집이다. 내 전화 좀 하고 올게.
그래, 빨리 갔다 와.
응.
어?
어? 할아버지다. 어떡하지? 와! 밤바다 너무 멋있다. 와! 와! 우와. 이 멋진 밤바다를 매일 보는 부산 사람들은 정말 좋겠다.
<laughs> 부산 사람이 아니신가 봐요.
아, 티나요? <laughs> 네, 맞아요. 아, 사실은요, 제가 동해로 갈 걸 해운대 가는 기차표를 잘못 끊어서 여기 왔거든요. <laughs>
저도인데.
뭐가요?
저도 기차를 잘못 타서 여기 해운대로 왔거든요.
정말요?
네.
와, 똑같은 상황이네요.
와, 진짜.
와, 신기하다. 와, 진짜 신기해요. 아, 근데요, 혹시 아까부터 계속 설마 혼자 계셨던 거예요?
<laughs> 아니요. 저 오늘 처음 만난 친구가 여기 데려와 줬어요.
아, 다행이다. 그렇구나. 예.
혼자 오셨나 봐요.
아, 혼자. 예, 혼자. 혼자 맞아요. 실은요, 제가요 고민이 하나 있거든요.
뭔데요?
들어주시겠어요?
들어줄게요.
있잖아요, 저한테 어느 날 운명 같은 사람이 나타났거든요. 제가 그래서 그 애의 마음을 얻으려고 진짜 잘해줬어요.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막 몰래 몰래 진짜 잘해준 거예요, 제가. 근데 하늘도 제 마음을 알았는지 어느 날 그 애가 자전거를 타러 가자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전거 데이트였던 거죠. 그래서 어떤 날 딱 만나자고 약속을 했는데 세상에 그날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애가 나중에 보자고 하는데 그게 너무 속상했어요.
아, 진짜 속상하시겠다. 아니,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요. 제가 겪어보니까요, 어떤 날은 엄청 불운하다가도 또 어떤 날은 행운인 날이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 너무 우울해하지 마요. 그럴 때는요, 기차를 잘못 타도 비를 흠뻑 맞아도 다 괜찮아.
네?
좋은 일들만 가득할 거야. 그러니 울지 마. 주변을 둘러보면 언제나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그러니 슬퍼도 럭키, 그러니 힘들어도 럭키, 얻은 행운이 함께 할 거니까.
아니, 이렇게 한다고 행운이 가득하다고요? 그러니 슬퍼도 럭키, 그러니 힘들어도 럭키.
맞아요. 그러니 럭키 언제나 함께 할 거니까. 맞아요.
진짜 고맙습니다. 저 이제 외롭지 않아요. 함께니까요.
그죠?
<laughs>